육 개월 전 병원 홈페이지에 성형 전후 사진을 올리기로 약속하고 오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아서 양악수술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얼굴도 자리 잡아 갈 때쯤 친한 친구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어, 재경아, 나 오늘 버스 정류장에서 너 봤어.
응? 무슨 소리야? 나 오늘 종일 집에 있었는데?
아, 네가 성형수술한 병원에서 네 얼굴로 전광판을 만들어 광고를 하고 있더라고. 너 성형 전 얼굴도 있던데?
뭐라고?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병원에 연락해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려 했으나 원장이 바쁘다는 이유로 계속 연락을 닿지 않았고, 그렇게 세상에 공개된 제 얼굴을 친구들의 에스엔에스상에서도 놀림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미나야, 나 어떡해. 얼굴도 다 팔리고 어떤 애들은 내 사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막 올리고 댓글도 장난 아니야.
아, 그러니까 요즘 다들 네 이야기만 해. 그 병원 원장은 아직도 연락 안 받아?
음, 오늘까지도 안 받으면 내일 찾아가 보려고. 나 요즘 정말 일로 잠도 못 자. 아, 미칠 것 같아, 미나야.
버스 정류장 곳곳에 붙어있는 제 얼굴, 마치 발가벗겨진 기분입니다. 그리고 온 세상 사람들이 모두 제 이야기만 하는 것 같아요. 저를 이렇게 만든 병원장을 고소할 수 있을까요? 아, 이재민 변호사님 목소리 이렇게 멋있으신데 사연 읽으실 때면 어떻게 또 이렇게 <laughs> 아름다운 목소리로 이렇게 연기해 주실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한쪽에 소름이 쫙 끼치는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두 얼굴의 사나이.
네.
<laughs> 네.
<laughs>
네, 뭐 요즘이야 사실 뭐 성형수술을 한 것이 뭐 부끄러운 일이라든가 꼭 감출 만한 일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성형수술을 했다는 거, 과거 사진과 함께 뭐 온 동네방네 떠드는 것을 뭐 달가워할 만한 사람이야 누가 있겠습니까? 사연자분도 굉장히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힘든 상황을 겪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병원에서는 좀 사연자분의 연락을 일부러 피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사실 뭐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다르다고, 수술하기 전, 뭐 수술비를 지급하기 전에는 또 전혀 뭐 정말 만족할 때까지 해줄 것처럼 하다가 뭐 수술 되고 나면은 뭐 전혀 이렇게 또 태도를 바꾸는 경우들도 있고, 병원들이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좀 성의 있게 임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그 과정에서 더 좀 마음의 상처를 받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두 변호사님은 제가 알기로는 지금 눈썹이 굉장히 멋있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눈썹 문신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laughs> 방송을 위해서는 이 정도는 해야 하지 않나 싶긴 하는데요.
아니, 개인정보를 이렇게 막 함부로. <laughs>
네.
만약에 그 눈썹 시술한 것이 무단으로 뭐 홈페이지나 광고에 게재가 됐을 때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남 변호사님 어떠세요?
뭐 당연히 뭐 제 동의 없이 어떠한 뭐 제 사진을 뭐 어떻게 뭐 가리든지 간에 저를 식별할 수 있을 만한 사진이 제 동의 없이 어딘가에 게재가 된다면 당연히 기분이 굉장히 나쁠 것 같고요.
그렇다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그것을 내리지 않으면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그런 식으로 엄포를 놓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어떠한 손해배상을 하게 하거나 어떠한 뭐 잘못을 빌게 하거나 그런 뭐 방법을 찾을 것 같은데요.
음, 근데 막 말씀을 듣고 보니까 혹시 또 제 사진이 어디서 쓰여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불안감이 엄습해요.
아, 어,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샵에.
근데 뭐 어쨌든 아니면 저는 역삼동의 주 선생님을 믿습니다.
<laughs>
선생님 뭐, 네.
변호사님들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 이제 뭐 성형수술까지 아니고 눈썹 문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의 사진이 허락 없이 게재가 됐을 경우 또는 무단으로 게재됐을 경우 불쾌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인데요. 그렇다면 사연자분이 취할 수 있는 법적 조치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연자분께서도 일단 먼저 형사처벌이 가능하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대부분 이 사연자분들과 같이 이렇게 피해자 입장에서는 상대방을 형사처벌 받게 하고 싶다, 이러한 생각을 가장 먼저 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이 경우에는 의료법 위반이 되는지 형법상 명예훼손죄가 되는지가 주로 검토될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형사처벌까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경우에는 사용자께서, 사연자께서 어, 홈페이지에 본인의 사진을 게재하는 것까지 동의를 하셨는데 그 동의를 버-, 동의 범위를 벗어나서 전광판에 광고를 한 거잖아요. 여러 기타 사례에 비춰봤을 때 좀 형사처벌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남상진 변호사님 말씀을 들어보니 형사처벌을 시키는 건 쉬울 것 같지가 않은데요. 그럼 그 밖에 좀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지 여부를 좀 검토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실제로 과거 이 사건과 유사한 사례들이 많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이제 결국에는 내 얼굴이 함부로 이제 쓰여졌다는 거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이제 청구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법적으로는 초상권 침해가 이제 불법행위를 구성한다고 해서 그, 그, 이, 그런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이제 초상권이라고 하면 대외적으로 이제 동일성을 식별할 수 있는 내 얼굴 모습, 이것이 이제 언제 또 어떠한 목적으로 수집이 되고 어떤 목적으로 사용된다는 점에 대해서 그 초상권의 주체가 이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인데요. 이 경우는 비록 이제 홈페이지에 사진을 게재하는 것까지는 동의를 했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전광판의 형태로 광고를 하는 것까지는 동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초상권을 갖고 있는 그 환자의 동의 범위를 벗어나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행태의 이제 행위의 위법성이 인정돼서 이제 결과적으로 불법 행위를 구성하게 되고 그로 인한 정신적 고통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 과거에서 과거에 이제 있었던 사례로는 성형외과에서 이제 코 수술을 진행을 했는데 이제 환자의 동의 없이 뭐 수술 전 사진과 후 사진을 게재해서 이제 광고를 했는데 사실 그 사건에서는 이제 좀 쟁점이 됐던 거는 코는 그대로 이제 노출을 시켰는데 눈 모자이크를 했다. 그러니까 결국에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성을 식별하기 어려운 거 아니야, 누가 누군지 모르는 거 아니냐는 이런 것들이 좀 쟁점이 됐는데 결국에는 이제 그 초상권 침해를 인정을 해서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 상당의 이제 위자료가 인정이 된 사건이 있었고요. 또 쌍꺼풀 수술이 이제 계기가 돼서 이제 비슷한 사건이 있었는데 한 칠백만 원 정도 위자료가 인정된 그런 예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얘기를 정리해보면 사연자분의 형사 고소를 하기는 어려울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초상권 침해를 이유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위자료를 청구하는 것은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사안의 어떤 사안을 비춰봤을 때 그 위자료 액수는 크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오늘 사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른 또 법률 고민 있으신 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법률방송 인스타그램 계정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저희 법무법인 산하 변호사들이 방송을 통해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